네, 오늘은 제가 좀 여러분과 이 영적인 비밀을 같이 조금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네, 아직도 남아있는 가나안 정복의 비밀, 그걸 딱 보면서 하나님께서 제가 선교지에 있을 때 저한테 보여주셨던 수많은 그런 영적인 그런 비밀들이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알려주셨던 것들 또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조금 나누고자 해서 리더의 무게라는 제목을 정했는데요. 이제 우리가 이제 힘든 일을 겪거나 어려울 때 그런 생각들을 해요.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러세요? 하나님 저 너무 힘들어요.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더욱더 많은 어려운 고난과 핍박, 마귀의 공격을 이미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또 우산이 되어주셔서 그 수많은 공격 가운데 이제 우리가 우산을 들어도 어깨가 비해졌잖아요. 그런 것처럼 조금 새어나오는 것들을 우리가 겪었을 때 그게 너무 힘든 거거든요. 진짜 내가 영적인 좌절과 절망, 정말로 바닥까지 내려가고 진짜 내가 도저히 할 수 없을 것 같다 생각했을 때 그때 다시 한번 나를 지금까지 보호하셨고 나와 함께 하셨던 나를 안아주고 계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느끼게 되거든요. 그러한 경험들이 여러분들한테 있으셨다면 또 앞으로는 내가 진짜 그 전보다는 더욱더 나아진 나의 모습으로 나아가시기 바라고, 혹시라도 아직까지 이제 그런 일이 없었다면 하나님께서는 늘 나를 보호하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이 생각을 왜 했냐면 어제 너무 아픈 거예요, 온몸이. 근데 그냥 몸이 피곤해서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전쟁을 치르고 있는 거거든요. 어제 중고등부 합숙을 했잖아요. 이 합숙을 하는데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합숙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억지로, 이거는 좀 많은 사람들의 반대와 어려움을 무릅쓰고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준비하고 진행하면서 또 아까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렘넌트들이 와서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는 그 모든 그 과정 속에서 이제 공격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공격이 시작이 되는데 이 공격을 받았을 때 어떠한 반응들이 나오냐면 우리가 약한 부분, 개인의 약점을 공격을 합니다. 제가 저 자신의 이제 약점이 뭐 체력적인 그런 부분이나 뭐 예를 들어서 뭐 게임을 좋아하고 중독되고 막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이제 이때는 딱 그런 부분에서 공격을 당하는 걸 다 느꼈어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여러분 각자에게도 분명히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근데 영적인 비밀을 모르면, 영적 사실을 모르고 이런 일을 겪으면 그냥 내가 원래 조금 그런 우울증 같은 게 있나 보다, 그냥 내가 약간 조금 중독을 좀 쉽게 당하고 그렇구나, 내가 조금 체력이 약해서 내가 조금 이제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사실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이거는 제가 똑같은 얘기를 사실은 중고등부 설교에서도 하려다가 요 앞에까지만 하고 말았어요. 내가 어제 피곤하더라까지만 하고 말았어요. 왜냐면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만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사회에 나가서 그리고 새생명교회 안에서 전부 다 리더들이에요. 이 약점들이 너무 다양해. 제가 보면은 이제 가장 이제 많이 보이는 이제 약점들이 내일과 하나님의 일 사이에서 여기서 이제 갈팡질팡한다는 거예요.
요게 되면 이게 이제 문제가 없어요. 근데 요게 갈팡질팡을 하게 될 때 우리가 이제 힘든 거예요. 뭐 여기 오늘 못 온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아예 안 나오는 그런 친구들도 있지만 지금 딱 여러분의 나이에서 가장 많이 고민할 게 요 스케줄인 것 같아요. 제가 어제도 은혜를 이제 집에 바래다 주면서 그 얘기를 했거든요. 은혜가 굉장히 책임감이 있는 성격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맡은 일은 무조건 해야 돼. 근데 학원도 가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이제 그 친구한테 이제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너무 힘들 수밖에 없어. 왜냐면 같이 임원들이 다 있는데 은혜는 책임감이 있으니까 어떻게든 하려고 하는데 이제 권세는 둔해. 그냥 멍 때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그래가지고 은혜가 하나하나 빡쳐가지고 자기 혼자 하고 있더라고. 권세가 그냥 이거 왜 내가 해야 돼요? 다른 애들도 다 안 하는데 이러고 있으니까 이제 자기가 이제 막 하고 있더라고 혼자서. 그러니까 그런 성격인 사람들이 이제 공격을 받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아예 둔한 사람은 자기 공격 받고 있는지 몰라. 근데 그거랑 상관없이 다른 별개의 것들로 이제 사단이 공격을 하죠. 네가 맡아야 되는 마땅한 리더의 무게와 책임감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식으로 이제 공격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전부 다 대학부 리더들이고 또 앞으로 사회에 나가서도 전부 다 리더 역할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은 그 속에서 여러 가지 이제 갈등과 불화, 우리가 그냥 문제라고 생각한 것들의 영적인 사실들을 이제 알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때 이제 여러분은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으로 뭐라고 하셨는지. 이번 주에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시되는 것이 예배, 회막, 실로, 교회. 다 똑같은 말이죠. 다 같은 말인데 예배가 안 되는 사람 아무것도 못해요. 제가 이제 강단에 2부 예배, 대학부 예배, 수요 예배, 그리고 금요철야 예배, 예배 내가 순수하게 하나님 앞에 다 예배 드리는데 망하는 사람은 없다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을 때 그때 이제 이 공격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사단도 알거든. 쟤는 내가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놈이구나. 내가 어떻게 공격을 해도 절대 흔들리지 않아. 왜냐면 예배 속에 있고 말씀이 굳게 서 있기 때문에 이 예배의 축복이 그래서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가 왜 실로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까? 그냥 보통 사람들보다 리더는 더욱더 많은 공격을 받아요. 그래서 리더는 맷집이 좋아야 됩니다. 이 몸빵이 돼야 돼, 몸빵이. 내가 못 버티고 무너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감당하고 있는 나의 이제 함께하는 우리 팀원들, 우리 함께하는 친구들이 그걸 이제 고스란히 얻어맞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12지파한테 땅을 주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가 앞에 본 세 지파가 있죠. 세 지파한테는 큰 땅, 많은 땅을 줬어요. 왜 그들에게 큰 땅을 줬겠습니까? 똑같이 열심히 다 같이 전쟁하고 열심히 수고했는데 이들이 남은 그 땅을 정복할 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만한 땅을 주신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 말씀 받은 것처럼 5달란트를 책임질 수 있는 사람한테 5달란트를 줍니다. 한 달란트도 못하는 사람한테 5달란트를 주지 않아요. 우리한테 맡겨주신 분깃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그 분깃을 책임지고 리더로서 끌고 나가야 되는 그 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한테 맡기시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나한테 맡겨주신 그런 일들 하나하나를 내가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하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역할을 맡기셨다라는 확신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뭐 중고등부 예를 자꾸 드는데 회장과 부회장이 갑자기 뒤바뀌었어요. 재투표를 해가지고 원래는 은혜가 회장이고 대호가 부회장이었는데 과반수가 안 넘어서 재투표를 했는데 대호가 회장이 됐죠. 제가 그래서 은혜한테 그 얘기를 해줬어요. 하나님 너한테 원하시는 역할이 그거다. 부회장의 역할, 우리 렘넌트들을 두루 살피고 그들의 연약함, 그들의 힘든 부분, 그런 것들을 꼼꼼히 챙겨줘야 되는 역할을 하나님이 너한테 원하시기 때문에 그 역할을 맡기신 거다. 그게 아니면 그것 때문에 상처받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이제 내가 원래 <laughs> 회장이었는데 갑자기 이제 부회장으로 저거 돼버렸어. 그러면은 힘들 수도 있거든. 그런데 하나님의 시선에서 바라봐야 돼. 하나님이 나를 왜 선택하라고 했을까? 하나님이 저 많은 사람들 중에서 나를 왜 부르셨을까? 하나님이 왜 우리를 대학부에 불러서 함께 이야기를 듣고 함께 이 영적인 것에 대해서 나누게 하셨을까? 제가 대학부 사역을 마무리하는 시점에 진짜 여러분들한테 꼭 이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하면 그냥 교회 다니고 누구나 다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 할 수 있지만 영적인 사실을 보지 못하고 신앙생활 하면은 진짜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큰 축복과 그리고 그 속에 또 나를 공격하고 있는 사단의 정체를 꿰뚫고 파악할 수가 없어요. 도둑이 들어올 때 눈으로 똑바로 쳐다보면 도둑이 담 넘어오겠습니까? 이렇게 담 이렇게 넘다가 주인이랑 눈 마주치면은 슬그머니 내려가겠죠. 그래도 계속 들어오면은 그건 미친놈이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정확히 바라보고 꿰뚫고 있으면 사단이 절대 못 들어가요. 영적인 무게, 영적인 영향력, 영적인 힘, 그게 영적 리더인 여러분들에게 꼭 필수적으로 가져야 하는 능력인 것입니다. 제가 우리 대학부들은 진짜 앞으로도 청년부 가면 막내가 되겠지만 어디에 가서든지 나이랑 상관없이 뭐 맡은 저거랑 상관없이 내가 먼저 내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일에 진짜 스스로 나아가서 그 일을 감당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거 아니에요. 왜 쟤는 안 하는데 내가 해야 돼요 하는 그런 얘기는 우리 지난주에 나왔죠. 요셉 자손들. 내 밖에 모르고 내가 받은 축복 모르고 자꾸 남의 것만 바라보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 거울로 누가 나왔습니까? 근데 또 므낫세 지파가 지금 형제끼리는 또 안 그랬어요. 에브라임이 더 큰 축복을 받았단 말이야. 그러면은 형으로서 빡칠 수밖에 없어요. 내가 형인데 왜 너가 장자의 축복을 받아? 이러면서 화낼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도 이 악물고 전쟁에 열심히 수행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서 가장 넓은 땅을 받는 그 축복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므낫세처럼 정말로 묵묵히 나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능력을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나의 영적인 문제들, 영적인 그런 연약한 부분들, 사단에 공격받는 그런 것들에서 내가 자유할 수 있도록, 승리할 수 있도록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히 딱 박혀가지고 그 말씀의 확신이 나를 절대 흔들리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똑같은 말씀을 한 구절 읽어도 똑같은 암송 구절을 암송을 하더라도 그냥 거기서 그냥 멈추는 게 아니고 내가 그 암송 구절을 암송하면서 내 안에 그래, 이게 나에게 주시는 한 주간의 나의 확실한 언약의 말씀이다 라는 그것을 받아야지, 안 그러면 암송해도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진짜 물론 여기 있는 친구들은 열심히 그동안 잘해왔지만 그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리더들은 항상 여러분들의 짐을 나눠주고 싶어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그런 부분들, 힘든 부분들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제 나눠주고 싶어서 다락방도 하자 그러고 얘기도 하자 그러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아 괜찮다고, 그리고 이제 혼자 힘들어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내가 왜 힘든지를 몰라. 내가 왜 어려운지를 몰라. 영적 사실을 모르니까.
그래서 그럴 때일수록 이제 더더욱 여러분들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고 여러분들의 영적 리더를 꼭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각자 또 이제 청년부에 들어가고 또 대학부의 새로운 이제 교역자님과 함께 하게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거기서 이 영적인 질서라는 게 있어요. 영적인 질서를 지키지 않으면 저는 그거 끝까지 제대로 되는 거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찾아가거든요. 이제 제가 친한 사람 찾아가고 내가 뭐 말 되는 사람, 말 편한 사람 찾아가요. 그래가지고 가서 막 얘기해. 아, 제가 요즘 이러는데 그 사람 책임져 줄 수 있습니까? 그건 안 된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사람과 사람 간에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의 영적 리더를 여러분들의 영적으로 정말 내가 인정하고 의지하고 그 입술로 선포하는 말씀을 아멘으로 꼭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이 질서를 갖추고 이 규모를 갖춘다면 누구를 만나든 어떤 교역자를 만나든 정말 능력 없는 사람들이 보기에 저 사람 되게 무능해라고 말하는 그런 교역자일지라도 여러분들이 진짜 영적으로 100% 순종하고 의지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영적인 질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힘을 나한테 주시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바로 건너뛰고 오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은 목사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목사님께서 저에게 맡기신, 원래 목사님의 우리 새생명교회 렘넌트잖아요. 우리 목사님의 새생명교회 모든 렘넌트들의 영적인 기둥이 되어주시고 또 그 역할을 이제 저한테 조금의 역할을 맡겨주셔서 제가 이제 대학부 렘넌트들을 이렇게 섬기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질서에서 벗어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진짜 거기서 딴 데 한눈 팔지 말고 요셉 지파처럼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그거 보고 따라가지 말고, 그리고 이제 청년부들도 거기서 진짜 거기 계시는 목사님 의지하고 거기 있는 우리 임원들, 거기 있는 분들과 함께 인도받아서 진짜 2021년도에는 올해보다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날, 올해보다 더 내가 영적으로 단단해져서 내가 진짜 그 어떠한 세상의 유혹과 핍박에도 흔들리지 않고 그깟 코로나 따위 뭐가 무서워, 나는 하나님의 자녀 렘넌트인데 내가 이겨낼 수 있는 영적인 힘을 가진 우리 대학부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또 축복하시고 2021년도에는 더 이제 올해보다는 더욱더 큰 축복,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인생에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성취되고 내가 만나는 이들에게 증인으로, 증거로 세워질 수 있는 우리 모든 대학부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